박나래가 오랜 절친으로 알려진 김지민의 결혼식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예상치 못한 논란이 촉발됐다. 단순한 개인 일정의 문제로 보일 수 있었던 불참은 온라인을 중심으로 제기된 녹취 관련 의혹과 맞물리며 빠르게 확대 재생산됐다. 특히 제이디비의 약점을 이용했다는 표현이 포함된 녹취 주장까지 더해지며 대중의 관심은 개인적 선택의 영역을 넘어 연예계 신뢰와 윤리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다. 연예인들의 결혼식 참석 여부는 그 자체로 화제가 되기 쉽다. 그러나 이번 사안이 유독 큰 파장을 일으킨 이유는 박나래와 김지민이 오랜 시간 방송과 사석에서 각별한 우정을 드러내왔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여성 코미디언으로서의 공감대를 바탕으로 서로를 지지해온 사이로 인식되어 왔고, 그렇기에 결혼식 불참은 자연스럽게 이상 신호로 해석됐다. 이러한 해석은 사실 확인 이전에 감정적 추측을 앞서가게 만들었고, 여기에 녹취 의혹이 겹치며 논란의 불씨는 더 크게 번졌다. 문제의 핵심으로 거론되는 녹취 의혹은 아직 사실관계가 명확히 규명되지 않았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박나래가 특정 관계에서 상대의 약점을 활용했다는 취지의 녹음이 존재한다는 주장이 확산됐지만, 해당 주장에 대한 공식적인 확인이나 객관적 증거는 제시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자극적인 문구와 단편적인 설명은 빠르게 소비되며 마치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양상을 보였다. 이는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가 검증 없이 유통되는 구조적 문제를 다시금 드러낸다. 박나래의 결혼식 불참을 두고도 다양한 해석이 공존한다. 개인 일정, 건강, 사적인 사정 등 충분히 고려될 수 있는 변수들이 있음에도 논란이 확대되면서 불참 자체가 의혹을 뒷받침하는 정황으로 해석되는 경향이 나타났다. 그러나 이는 인과관계를 거꾸로 설정한 위험한 추론일 수 있다. 불참은 불참일 뿐이며 그 이유는 당사자만이 온전히 설명할 수 있는 영역이다. 대중의 상상력이 이를 도덕적 판단으로 치환할 때 개인의 선택은 부당한 압박으로 변질된다. 이번 논란은 연예인의 사생활과 공적 이미지 사이의 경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방송을 통해 친밀함을 공유해온 인물일수록 대중은 그들의 관계의 설명을 요구하는 경향이 강해진다. 그러나 친분의 깊이나 역사와 무관하게 사적인 결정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원칙 역시 중요하다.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이유만으로 개인의 모든 행동을 의심의 렌즈로 바라보는 태도는 공정하지 않다. 또한 녹취 의혹이라는 민감한 소재는 법적 윤리적 문제를 동반한다. 녹음의 존재 여부, 취득 과정의 적법성, 발언의 맥락과 편집 여부 등은 모두 신중하게 검토되어야 할 사안이다. 확인되지 않은 녹취 주장은 당사자의 명예를 훼손할 가능성이 크며 사실과 다를 경우 회복하기 어려운 상처를 남길 수 있다. 따라서 언론과 대중 모두 의혹과 사실을 엄격히 구분할 책임이 있다.
박나래는 오랜 시간 예능 현장에서 성실함과 솔직함으로 신뢰를 쌓아왔다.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논란을 겪기도 했지만 매번 자신의 방식으로 소통하며 입지를 다져왔다. 이번 사안 역시 충분한 사실 확인과 당사자의 설명이 전제되어야만 평가가 가능하다. 침묵이 곧 인정이라는 등식은 성립하지 않으며 설명의 시기와 방식은 전적으로 당사자의 선택에 속한다. 김지민의 결혼식이라는 축복의 자리가 논란의 배경으로 소환된 점 또한 아쉬움을 남긴다. 결혼은 개인의 새로운 출발이며 타인의 논쟁을 증폭시키는 장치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번 논란이 당사자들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도록 대중의 시선 역시 절제될 필요가 있다. 결국 이번 사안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우리는 어디까지를 알 권리로, 어디부터를 사생활로 구분해야 하는가? 확인되지 않은 주장과 감정적 해석이 난무하는 환경 속에서 책임있는 소비자이자 관찰자로 남기 위해서는 판단을 유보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박나래의 결혼식 불참과 녹취 의혹을 둘러싼 논쟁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정보 소비 방식과 윤리의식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계기다. 진실은 속도보다 정확함 속에서 드러난다. 지금 필요한 것은 결론이 아니라 차분한 확인과 존중이다. 이번 논란을 바라보는 대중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린다. 한쪽에서는 박나래의 그간 행보와 이미지, 그리고 제기된 의혹을 연결지으며 설명 책임이 있다 고 주장한다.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확인되지 않은 녹취 주장과 결혼식 불참이라는 단편적 사실만으로 인격과 신뢰를 재단하는 것은 지나치다고 반박한다. 이 간극은 단순한 팬심의 충돌을 넘어 연예인을 바라보는 사회적 기준의 차이를 보여준다. 특히 녹취라는 단어가 갖는 무게는 논란을 증폭시키는 결정적 요인이다. 녹취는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듣는 이에게 강한 현실감을 부여한다. 실제 존재 여부가 확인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미 어딘가에 있다는 전제 아래 이야기를 확장해 나간다. 여기에 약점을 이용했다는 표현이 결합되면서 도덕적 비난의 프레임이 빠르게 형성됐다. 그러나 발언의 맥락, 대화의 전후 관계, 편집 가능성 등은 거의 논의되지 않은 채 감정적 판단이 앞서는 모습이다. 박나래가 선택한 침묵 역시 다양한 해석을 낳고 있다. 일부는 이를 회피로 받아들이지만 다른 시각에서는 법적 검토나 사실관계 정리가 선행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섣부른 해명이 오히려 오해를 키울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한다. 실제로 연예계에서는 충분한 준비 없이 나온 해명이 또 다른 논란을 낳은 사례가 적지 않다. 따라서 침묵은 전략일 수도 혹은 상황을 지켜보는 선택일 수도 있다. 이번 사안을 통해 드러난 또 하나의 문제는 연예인 관계에 대한 대중의 소유의식이다.
방송에서 보여준 친밀함과 우정이 실제 인간관계의 전부라고 믿는 순간, 그 관계에 변화가 생겼을 때 대중은 배신감이나 의문을 느낀다. 그러나 방송 속 관계는 편집과 연출을 거친 일면일 뿐이며 현실의 관계는 훨씬 복합적이다. 결혼식 불참 하나로 우정의 파탄이나 도덕적 결함을 단정하는 것은 관계의 복잡성을 지나치게 단순화한 해석이다. 또한 이번 논란은 여성 연예인에게 유독 엄격하게 적용되는 도덕적 잣대를 다시 떠올리게 한다. 같은 상황에서도 남성 연예인에게는 개인 사정으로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이 여성 연예인에게는 인성 논란이나 관계 단절의 증거로 확대되는 경우가 반복되어 왔다. 박나래를 둘러싼 이번 반응 역시 그러한 구조 속에서 읽힐 여지가 있다. 중요한 것은 결국 사실이다. 녹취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존재한다면 어떤 맥락에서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 그리고 그것이 공적 판단의 대상이 될 사안인지에 대한 명확한 검증이 필요하다. 그 이전까지는 어떤 결론도 유보되어야 마땅하다. 의혹은 질문일 뿐 답이 아니다. 이번 논란이 장기화될수록 당사자뿐 아니라 주변 인물들까지 불필요한 추측과 공격에 노출될 가능성이 커진다. 그렇기에 언론과 대중 모두 속보 경쟁이나 자극적 해석보다는 신중함을 선택해야 한다. 연예인의 삶 역시 인간의 삶이며 확인되지 않은 주장 앞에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존중이 있다. 박나래의 결혼식 불참과 녹취 의혹을 둘러싼 이 논쟁은 단순히 한 명의 예능인을 평가하는 문제가 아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정보를 소비하고 얼마나 쉽게 의혹을 사실처럼 받아들이며 타인의 사적인 선택에 어느 선까지 개입하려 하는지를 되묻는 사건이다. 시간이 지나 진실이 드러나든 혹은 해프닝으로 마무리되든 이번 논란이 남긴 질문만큼은 가볍지 않다. 지금 필요한 것은 판단의 속도가 아니라 판단을 멈출 줄 아는 태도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